부족한 것 한 가지.
랍비여, 어떻게 하면 영원히 살 수 있나요?
영원히 살고 싶으냐? 죄의 대가는 죽음이니라. 그러니 이렇게 하여라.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신도 네 앞에 있게 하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 것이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고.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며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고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른 나이에 부자가 된 젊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유한 삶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리하여 계명을 지켰고 성경도 열심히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영생을 얻기에는 무엇인가 부족하다 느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예수님을 찾아와 질문을 하였습니다.
선하신 선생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찌하여 너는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한 분이 없다. 네가 생명에 들어가기를 원하면 계명들을 지켜라.
어느 계명들을 지켜야 합니까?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이 말을 들은 청년은 속으로
아하, 십계명 그것 다 지켰는데.
생각한 나머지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나는 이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의 본뜻을 저버리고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냐고 질문하는 젊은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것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가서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부자 청년의 마음에 이웃을 향한 사랑이 없었기에 그가 가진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는 말씀에 그는 몹시 당황했고 우울해졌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른 사람에게 주라고. 내가 얼마나 힘들여 모은 재산인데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가 있어. 예수님 제자가 되는 것도 좋고 영생도 좋지만 나는 내 재산은 남에게 줄 수는 없어.
결국 그는 근심된 얼굴로 주님을 떠나갔습니다. 이리하여 그는 계명을 참되게 지키고 있지 않는 사람임을 스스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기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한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이 문자적인 계명을 지켜온 부자 청년이 영생을 얻고자 주님께 왔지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재물을 나누어 주고 주님의 제자가 되라는 말씀에 근심하며 돌아간 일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한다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명을 지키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훗날 하늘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읽으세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마태복음 십구 장 십구 절. 참 잘했어요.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